현대차가 수입차 전성시대를 주도하고 있는 서울 강남 일대에서 그들의 심장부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의 점유율 확산을 두고 보지 않겠다는 각오입니다. 현대차는 강남 도산대로의 수입차 거리에 현대 모터스튜디오를 구 일 전격 오픈했습니다. 이곳은 국내에 들어온 거의 모든 수입차 브랜드가 총 집결해 있는 곳입니다. 현대 모터스튜디오는 단독 오 층 건물을 통째로 단장했습니다. 다양한 예술작품과 현대차의 컨셉트카 등 볼거리가 넘칩니다. 특히 제네시스를 하단부가 보이도록 매달아 놓은 이 조형물과 차량 전문 도서관, 대형 스크린 등은 이곳을 찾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
어, 현대모터스튜디오는 현대자동차의 본질과 또 자동차 문화를 끊임없이 그 혁신하고 끊임없이 실험하는 어, 그런 공간으로서 어, 국내에도 또 대도시의 확장 계획을 가지고 있고, 또 해외로는 이제 팔월 달에 모스크바에서 오픈을 하게 될 거고요.
한편 올 들어 지난 사월까지 국내에서 등록된 수입차는 총 육만 천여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같은 기간 현대차가 전년 동기 대비 육 퍼센트 증가한 이십이만 육천여 대를 내수시장에서 판매하고 있지만 수입차들의 폭풍적인 질주는 여전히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. 뉴스토마토 이충희입니다.